네, 짐을 놓고 들어가 주시면 저희가 알아서 드릴게요.
하나 갖고 올 걸. 여기 딱 달고 명찰에 달면 좋겠는데.
진짜 잘 만드셨다.
아니요, 나 그냥 조, 졸면서 만들어서 가위질이 엉망이에요.
아, 졸면서 만들었는데 이 정도라고요? <laughs>
오십이, 오십삼, 오십삼.
오십삼. 오십삼.
서울에서. 네, 그래서 뭐 덕분에 저는 오는 길에 뭐 휴게소에 들려서 밥도 먹고 또 군것질거리도 사서 이렇게 차에서 먹고 군밤이랑 쥐포랑 옥수수랑 <laughs> 사서 막 먹고 그 그래요. <laughs> 아 근데 그 아까 휴게소에서 밥을 먹는데 그 제 라디오에 사연 온 게 기억나는 거예요. 한 분이 순두부 짬뽕? 이게 맛있다고 한 사연이 있어요. 혹시 들으신 분 중 기억나는 분 있나요? 라디오 방송에서? 근데 메뉴가 딱 있길래 어? 한번 먹어봐야겠다 하고 이제 순두부 짬뽕을 탁 먹었는데 음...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음, 아, 이번 그 캠프 타이틀이 Time to Shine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빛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주겠다는 그런 약속의 의미를 담은 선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이거. 보, 보이, 보이나요? 네, 반지예요. 제 새끼손가락에 반지가 있는데 어, <laughs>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직접 어, 말 좀 하자. 자, <laughs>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서 어, 직접 끼워 드릴 거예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일요일 아침 같아 포근해.
네. 오빠 가지 마요.
시계처럼
실버다, 실버.
새끼손가락 기분이 아니야. 여자 기본 사이즈.
어? 어, 이거 오빠 글씨체네.
오빠가 직접 쓴 거래요.
오. 대박인데?
보면 색깔 봐봐.
싱거 보이지 않아?
아니, 간을 보면 되지. 어디 있냐? 수저, 수저.
아, 뭐야, 나 두 개 똑같아.
아까 쓰던 거 같던데? 저 쓰, 쓰던 수저 같, 쓰던, 쓴 수저 같던데?
여기 없어.
여기 여기. 그거 그거 딱 그걸로 저은 거 같던데?
아니, 어떻게 두 개가 똑같은 게 나오지?
뭐 나왔어요?
너와 함께한 순간 전부 아름다웠어.
오. You are so beautiful.
어, 저도 그거 빌려주세요.
어떡해, 이거 불 좀 켜줘.
아, 너무 놀랐어.
아니, 뭘 원하는 건지?
저희 원래 사인회 컨셉이었어요.
컨셉이에요.
아, 컨셉이 알았어.
네, 사인회를 해주시면 참 좋았는데.
사인회 하겠습니다. 자, 한 명씩 오세요. 자, 자, 어, 와, 와, 이제 이거 뽑, 일단 이거 먼저 뽑아야 돼.
어, 정말요? 어, 빨리 빨리 한 대만 때려줘.
뽑아, 뽑. 대표, 대표, 대표.
뽑아주세요.
한 대 때려줘.
그래요. 이거는 준비해줬는데 또 이제 시간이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걸리니까 다음에 또 다음 앨범 사인회 때 말고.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잘 자고 내일 봐요.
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언박싱 하시나요? 언박싱이라기보단 그냥 뭐뭐 있나.
안에 초콜릿도 있고 버터구이 오징어 있어.
초콜릿 있네. 버터구이 오징어다.
짱구? 짱구?
어! 이것도 있다.
맥스봉?
맥스봉.
맥스봉.
응, 지금 다 꺼내가지고.
맥스봉 일 일 일 맥스봉 먹으라고 네 개 있어.
어, 네 개 있네.
좀 이따 먹을 수 있겠다. 좀 이따 먹어.
이천사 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험지를 나눠드리겠습니다. 이상 저는 혜성이 형을 사랑하는 앤디였습니다. 여러분, 재미있는 시간 보내세요.
진짜 이거 운이다, 운.
지금부터 혜성이 형 노래 한 곡을 틀어드릴 테니까 음악이 끝나기 전까지 문제들 다 풀어주시면 혜성이 형이 나올 겁니다. 그럼 저 아기새도 멀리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심호흡 한번 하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모의고사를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음악 좀 꺼주세요. 창피해요. 네. 어우, 자, 음, 뭐 굉장히 여러 미션들이 있는데 과연 제가 성공할 수, 어쨌든 저는 최선을 다할 거고요. 음, 최선을 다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clears throat> 모의고사 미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혜성은 삼십 초 동안 젓가락으로 콩을 몇 개나 옮길 수 있을까? 저는 스물한 개에서 삼십 개라고 저는 답을 했는데, 우리 시작해주시면 가요. 저 가요. 첫 번째 문제, 문제니까 신중하게. 자! 오, 야야. 야야야야. 오, 얘 소리가 더 무서워. 시계추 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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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이렇게 졌어. 아, 이렇게 잘 져요. 자, 저쪽으로 갈게요. 아니다, 내가 가운데로 가야 이게 되겠구나. 자, 이쪽 갈게요. 초록색. 자, 가위가위보! 와, 이거 봐. 이렇게 잘 져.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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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겼어. 자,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어, 자꾸 이기네. 가위가위보! 아니, 왜 이렇게 자꾸 이기지? <laughs> 잠깐만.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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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자, 거기. 가위가위보! 어머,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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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어. 오케이.
자, 지금 몇 번 했어? 자, 가위가위보! 하, 말이 돼? 자, 가위가위보! 와, 나 거의 다, 다 했나, 지금 열 명? 자, 몇 번 이겼어, 저? 세 번 지고 일곱 번 이겼어? 야, 내가 가위바위보를 잘하는 거야? 아니면 여러분들이 못하는 거야? 모르겠네. 자, 상장을 준비했어요. 자, 신혜성에게 한 걸음을 더 갔다상. 자, 위 사람은 이천십구 에이치에스 캠프 Time to Shine에서 열린 이천십구 신혜성 모의고사 특별판에 참가하여 참가자 중 가장 우수한 성적을 거둬 예리한 관찰력으로 신혜성 가로 열고 정필교 가로 닫고 본인보다 신혜성을 더 잘 아는 것을 증명하였기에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어느 날 평창에서 위원, 위원장 즐거웠고요. 자, 어, 이제 여러분 점심을 드시나? 시간이? 그래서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이따가 우리 그 혜성 클래스, 네, 에이치에스 클래스에서 또 여러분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맞점 하시고요. 이따 봐요. 알았죠? 안녕. 자, 퇴장할 때도 한번 그런 거 음악 좀 틀어주세요. 미션. 음악과 함께 퇴장하겠습니다. 자! <laughs> 자, 여러분, 에이치에스 클래스 시간이 왔습니다. 저는 해리포터, 어, 패션포터, <laughs> 자, 혜성 포터로 변신을 했는데, 어, 이유는, 어, 지금 뭐 이제 여러분 아시겠구나. 자, 오늘 혜성 클래스에서 여러분과 함께 만들 물건이 바로 응원봉이에요. 응원봉. 자, 뒤에 보면 이 pull이라고 있어요. Pull. Pull이 뭐죠? 그렇지. 아, 똑똑해요. 자, 영어 공부도 되는 신혜성의 에이치에스 클래스. 요걸 땡기면, 요걸 땡기면 이제 불이 딱 켜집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파는 거예요. 제가 파볼게요.
제가 말이 없더라 잠시만 이걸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만의 야광봉이 생기는 거야. 자, 여러분 노래해봐요. 아무 노래나 해봐요. 지금 이 노래 어떻게 이제 가수고 내가 팬인 거야, 관객인 거야. 어, 오빠. 자, 이런 식인 거예요. 아셨죠? 자, 쉬우니까 자, 지금 이제 시작하세요, 여러분. 오, 오, 아, 이거 그걸 그렸구나. 제가 그린 그림을 여러분들 따라 그리니까 내 그림이 뭔가 반 고흐의 느낌처럼 명작이 되어서 멀리 알려진 느낌이 나네. 다 하신 분도 계시고. 그래요. 이거 금방 할 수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 잘했어요. <laughs> 아직 반도 안 하신 분은 좀 느린데. 잘하고, 잘하고 있어요. 오, 약간 소질 있네. 그러니까 그림에 소질 있는 분은 다른 걸 그려, 그리신 분도 있어요. 방금 그림 누가 봐도 나였어. 뭐, 날, 날, 오늘 날짜를 기념하기 위해서 새기시는 분들도 있고. 좋네요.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다 완성이 됐을 거예요. 아마 지금도 못하신 분은 분명히 딴짓을 하거나 <laughs> 뭔가 의도적으로 늦게 하는 분도 있을 수 있어. 자, 오케이. 자, 먼저 다 하신 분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다 하신 분 많이 없나? 오, 아직 반도 못했네. 자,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주세요. <laughs>
아, 너무 어려워.
잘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일 분 정도 있으면 마무리를 해주셔야 돼요. 일 분만 정도 기다릴게요.
왜
자, 슬슬 마무리를 힙합 하고 있다. 오케이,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자, 작업 이제 그만해주시고, 네. 자, 시간이 뭐 저희가 계속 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 일단 완성된 거 한번 다 같이 들어볼게요. 자, 위로, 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만의 응원봉이 생겼습니다. 근데 그냥 이렇게 또 들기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 든든한 거 맛있게 드시고요. 그러면 저는 이따가 이 야광봉 꼭 가져오세요. 알았죠? 자, 그 야광봉과 함께 뮤직쇼에서 뵙도록 할게요. 맞죠 하시고 그럼 이따 봐요. 안녕. <laughs> 어, 네. 이거 어디 갔어? 밥 맛있게 먹어라!
자, 어, 이천십구 에이치에스 캠프 Time to Shine의 마지막 밤이 찾아왔습니다. <laughs> 찾았습니다. 자, 잠시만요. 오, 이거, 이거 크게 틀어져. 자, 지금부터 펼쳐지는 뮤직쇼에서는 이제 제가 노래도 들려드리고 또 여러분들하고 대화도 나누고 어, 좀 여러분을 빛나게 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봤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자, 이거 다 들고 오셨나요? 네! 오, 한번, 한번 해보자. 와, 저 들고 왔어요. 이게 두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불이. 한 번 더 누르면 반짝반짝 하는 건데. 아, 없는 걸로 하자. <laughs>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아, 야, 그 어떤 느낌이 뭔가 우리가 직접 만든, 그쵸? 그런 이 응원봉을 하니까 더 기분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그래요. 어우, 드라이아이스가. <laughs> 멍들었던 외로웠던 어린 내게로 다가와줘. 아무도 없는 이 공간을 환하게 비춰줘. 좀 더 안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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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안아줘. 부서질 듯이 이대로 지친 내 맘을 어루만져. 다시 나의 빛속으로 기억해. 수많은 밤이 지나가 버려도 Whenever, wherever you go. 후, 하, 후. 내 손을잡아줘. <laughs>
어, 이제 혜성 씨 준비 됐죠? 네네. 이제 기자회견의 주인공을 무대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기자회견이에요. 오늘의 주인공 신혜성!
네.
아우, 정말, 어우, 야, 기자님들 이렇게 많이 왔어요? 야, 어, 저 자리 앉을까요?
네, 잘 앉아주십시오.
네. 야, 진짜 전 세계에서 이렇게 와주신 우리 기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전 세계에서 예,
자, 어, 오늘 기자회견, 음, 정말 좋은 질문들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특히 사진 같은 거 좀 예쁘게 나오는 걸로 올려주시면 고마울 것 같고, 어, 다시 한번 오늘 기자회견 참석해주신 우리 모든 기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 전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합법적으로 사진 찍으셔도 되는 거예요.
합법적인?
몰래 찍으셨는데. 네.
<laughs> 아, 그러네.
자, 음, 기자회견이니까.
야,
네. 자.
우리 한 명 한 명씩 인사할 거니까 그때 봐요. 알았죠? 감사합니다. 안녕. 아, 오늘따라 좀 아쉽다, 그죠? 그게 왜 그런 줄 알아요? 너무 좋았어서 그래. 좋은 아쉬움으로. 안녕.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谢谢. 감사합니다. 습관이 제자리로 다시 돌려놓으려 하고 까지 콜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거 비비크림 모쿠모쿠? 나 이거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인데 알아요?
아니요, 전혀.
너 완전 처음 들어봐. 비비크림 마음에 안 들어. 아, 지금, 지금 다 마음에 안 들어. 아, 그냥 쿠키네. 오빠 또 여기.
어, 큐알코드 있어요?
아니, 아니. 너와 나 우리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 또, 또 악필 여기다 쓰셨네. 아니, 근데 나 유아 듣고 싶었는데 유아를 안 불러주더라. 나 커버곡만 부르다 끝났어.
근데 왜 바램 안 부르고 하지? 그러니까.
뭐, 뭐?
바램이요.
아, 아, 어, 맞아. 불러준다 그랬잖아.
맞아. 오빠 그냥 다 동그라미야. 이미 기억이 없으신 거 아니야?
응.
팬사인회에서 하는 거는 다 지켜지지 않아. 근데 일단 스텝 이것저것 없다고. 아, 네, 알겠습니다. 하셨잖아. 아니야. 어디?
어. 난 치돈을 먹겠어요. 라면은 자기 거야.
얼굴 없는 부스. 재밌겠다 저거.
팝콘 살 거야?
어. 뭐 음료수 먹을 거 있어 너?
나, 나 영화 볼 때 음료수 안 마셔.
탄산 안 먹는다며.
아, 키오스크.
안,
여기 다 했다. 매점 전용 키오스크. 빨리 고르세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와, 바질오니온도 생겼네?
이거랑.
음료도 마실 거야? 원리를 찾아라, 음료.
어? <laughs> 어디 있는?
흑당 버블티.
야!
왜?
네가 다 눌렀잖아 지금.
<laughs> 뭐야, X 눌러. 아니, X. 아니, 손 안 눌려? <laughs>
너 뭐 안 먹을 거라 그랬지?
나 안 마셔.
그러니까 코카콜라.
Medium large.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Medium 먹어. 내 카드 줘?
어?
나 여기에 콩 있어.
알겠다 알겠다. 카드 뽑아?
어. 아니, 바로 결제 눌러야지. 카드 결제. 끝까지 넣었어?
아니요. 사 층 매점.
확인.
팔백오십일 번?
이거.
올.
팔오일. 아니, 동영상도 안 찍었는데 먼저 먹다니.
왜 안 찍었어?
당신은 유튜버로서 자질이 없습니다.
아니 유튜브 안 하는 거 아니니까.
뭐 시켰어요? 어, 웬일로 휘핑을 얹었어요?
카페 모카.
이거 아몬드 뭐였지?
아몬드 봉봉.
아니야. 루이보스 아몬드 밀크티야. 웬일로 휘핑 먹어?
달달한 거 먹고 싶어서.
영화 보고 기빨렸어?
음,
<laughs> 기빨린 건 나야.
그냥
<laughs> 힘들어.
힘들어?
힘든 영화였어.
음.